안녕하십니까. 뉴스의 뒤를 캐는 남자 이재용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뉴스는요, 국군 창설 이래 처음으로 생긴 일이 있어서 아마 이 뉴스 다들 관심 있게 보셨을 텐데, 현역 부사관이 휴가를 갔는데 해외로 휴가를 가서 그곳에서 성전환 수술을 받고 복귀를 했다. 이 기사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남자 군인인데 여군으로 계속 복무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화제의 중심에 있는 A하사, 경기 북부지방에서 부사관으로 전차 조종수로 이 년 동안 복무를 해오고 있습니다. 임관 후에도 성 정체성 문제로 일 년 동안 심리상담, 호르몬 치료 이런 걸 병행을 했고요. 지난해 유월에 국군 수도병원에서 성별 불쾌감 진단을 받고 성전환 수술을 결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로 태어났는데 어, 그 성에 대해서 불만족스럽고 여성 성향이 더 강하다 이렇게 스스로 느끼는 거죠. 부대에 복귀를 한 후에 군 병원에 가게 됩니다. 군 병원에 가서 심신장애 삼 급 판정을 받습니다. 에, 이렇게 심신장애 판정을 받으면 일반적으로 전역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현재 A하사는 전역, 전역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에, 군 복무를 지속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년 남은 복무 기간을 완성한 후에 장기 복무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에, 전역 결정이 날 경우에는 행정소송을 해서라도 군 복무를 지속하고 싶다, 이런 의지를 강하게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에, 군인권센터 보도자료에 따르면 A하사의 보직이 성전환이 됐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성전환이 됐다고 해서 전차 조종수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그 신체적 변화가 이 부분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전역 결정 및 전역 적격 심사도 이에 준해서 재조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군 당국은 정례 브리핑에서 간부나 병사가 중간에 성전환 수술을 이유로 적격 심사에 붙여진 일이 처음이다. 그에 관한 규정이 현재로서는 없다.
아, 새로 규정을 만드는 등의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군 당국의 말을 통해서 추론해 보면 현재로서는 전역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어, 여기서 저희가 더 궁금해서 어, 우리나라는 이게 처음이잖아요. 근데 해외에는 이런 사례가 진작에 있었을 거라고요. 그래서 해외에는 어떤 사례가 있었을까? 미국에 이와 비슷한 사례가 있어요. 어, 이천십육 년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 코인 홀더라는 이름을 가진 미군인데 십 년간 공군으로 복무를 합니다. 그리고 십 년간 공군으로 군 복무 중에 이천십육 년인데 이때 성전환 수술을 시행합니다. 이후에 공군의 모든 기록에 이름을 바꿔, 이름을 코인 홀더에서 알렉산드리아 홀더 이렇게 수정을 합니다. 성전환 수술한 현직 군인의 성별 변화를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또 바뀌어요. 트럼프 행정부가 됐죠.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트랜스젠더 입대 금지를 표명합니다. 또. 아니, 이걸 보면 어, 오바마 행정부에서는 됐던 게 또 트럼프 행정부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진보적인 정권이 들어서느냐 아니면 보수적인 정권이 들어서느냐 여기에 따라서 어떤 경우는 되고 어떤 경우는 안 되고 이렇게 됩니다. 트랜스젠더 군 복무 이슈는 미국 내에서도 아주 오랜 논쟁거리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영국은 어떨까요? 영국은. 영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성전환 군인을 위한 고용정책을 수립합니다. 한나 윈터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한나 윈터본과 같은 성전환 육군 장교가 탄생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태국으로 갑니다. 태국은 뭐 많이들 아시다시피 트랜스젠더가 많기로 아주 유명한 나라죠. 에, 트랜스젠더도 신체 검사는 피할 수가 없대요. 군대를 가기 위한 신체 검사는 피할 수가 없는 건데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어, 해외 이슈로 가끔 이런 사진 올라오는데요. 이게 군 입대 신체 검사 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여성이죠. 태국에서는 트랜스젠더 여성도 어, 군 입대를 원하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등급을 나누게 되더라고요. 외형적으로 차이가 이제 아주 두드러지진 않고 남성 외모를 그대로 가졌는데 스스로 성 정체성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형이에요, 이게. 그리고 가슴 수술을 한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이형이 됩니다. 그래서 입대를 할 수 있고, 반면에 성전환 수술을 완료한 삼형은 병역을 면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성전환 부사관 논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이거 한번 짚어보자고요. 이십이일에 일단 전역심사위원회에서 전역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에요. 어, 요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A하사가 가족관계 등록부상의 성별을 여성으로 정정하기 위해서 관할 법원에 성별 정정 허가 신청을 한 상태거든요, 지금. 그래서 성별 정정이 이루어진 후에 전역 심사를 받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지금. 어, 그래서 이게 연기가 받아들여지면 설 연휴 이후에 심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어, 아직은 이게 확실하게 결정은 안 됐어요. 어떻게 될지가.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게 뭐 섣불리 결정을 낼 일은 아니라서 저희가 뉴스의 뒤를 한번 캐봤고 해외 사례도 알아봤습니다. 뉴캐남 이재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게 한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뒤캐남이라네. 뉴캐남입니다. <laughs> 뉴스 캐는 남자 이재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